그런데 이춘석 법사위원장, 김민석 총리 똑같은 말을 합니다. 경조사비다, 출판기념회다. 상식적으로 납득이 됩니까? 사회 상규에 맞다고 생각합니까?
네, 제가 여러 차례 그 출판 개념에도 있었고 애경사도 있었습니다. 제가 그것을 현행 법에 있는 대로 다 처리했는데 그것이 사회 상규에 맞춰서 저희 연배 우리 나의원님의 경우를 비롯해서 우리가 애경사가 있으면 우리가 이렇게 들어오는 애경사비에 비춰서 아주 과했는지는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간 사실 자체는 그렇습니다.
국민들이 그러니까 정치인들을 못 믿습니다. 저는 그렇게 받아본 적도 없고요. 저는